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른 아침 저를 깨우시고 생명의 숨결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정적이 감도는 새벽의 공기 속에서 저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립니다. 이 하루가 시작되는 이 순간 주님의 임재가 제 마음을 감싸주시기를 원합니다. 해가 동쪽 하늘을 뚫고 떠오르듯 저의 영혼도 어둠 속에서 주님의 빛을 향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어제의 피로와 근심을 모두 주님의 손에 맡기오니 오늘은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힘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에 찬란한 아침 햇살처럼 주님의 은혜가 스며들게 하시고 제 생각과 감정이 주님의 진리로 맑아지게 하소서. 아버지, 하루를 열며 가장 먼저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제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 앞에 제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니 오늘 제 모든 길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제 내면을 돌아봅니다. 불안과 초조함, 지난날의 상처와 마음의 무게를 주 앞에 토로하오니 주님의 자비로 제 마음을 씻어주소서. 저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저의 중심이 주님만을 향하도록 도와주소서. 기도의 문이 열리는 이 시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제 삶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을지라도 주님의 말씀은 굳건한 반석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 위에 제 믿음을 세우게 하시고 기도 위에 삶을 지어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소서. 아버지, 이 아침의 첫 고백이 주님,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동행 없이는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른 시간 눈을 뜨자마자 주님을 찾고 숨을 쉬며 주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저의 갈급한 심령 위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소서. 이 시간 기도로 하루를 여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처소에서 바쁜 발걸음 속에서도 조용한 침상 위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영혼들마다 주님의 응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의 하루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견고히 세워지게 하시고 고요한 기도의 씨앗이 삶의 열매로 자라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가 끝날 때 제가 아침에 드린 이 기도가 얼마나 귀한 씨앗이었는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문을 연 하루가 평안으로 채워지고 믿음으로 걸은 하루가 감사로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일 아침에도 다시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날마다 아침을 기도로 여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른 새벽에 고요한 시간 속에서 다시 한번 주님께 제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어둠을 밝히시는 빛처럼 이 하루의 첫 시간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내 영혼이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저의 눈이 뜨이자마자 마주하는 세상이 복잡하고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을지라도 제 마음은 오직 주님 앞에서 고요히 머무르길 원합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이 많고 감당해야 할 책임도 무겁지만 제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다시 고백하오니 주님이 이 하루를 친히 이끌어 주소서. 이 하루가 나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의미 있게 사용되게 하소서. 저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 하나하나가 주님의 뜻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오며 사람들 사이에 맺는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흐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제 마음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진리가 저를 붙들게 하옵소서. 오늘의 선택이 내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위에서 시작되게 하시고 갈등의 순간에도 화평을 택하게 하시며 유혹 앞에서도 정직하게 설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오늘 제게 맡기신 작은 일에도 충실하게 하소서. 대단한 사명보다도 주님의 눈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루의 일상이 기도로 시작되어 기도로 이어지게 하시고 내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손으로 하는 일마다, 입으로 전하는 말마다, 발로 향하는 길마다 주의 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오늘이 어제의 실수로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회개의 은혜로 용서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새롭게 일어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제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고 오히려 주님의 은혜는 더욱 충만했음을 믿습니다. 오늘의 시작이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되게 하시고 제가 읽고 묵상하는 한 구절의 말씀이 삶의 길잡이가 되게 하소서. 성경의 약속이 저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깊이가 제 신앙을 자라게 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말보다 세상의 소음보다 제 내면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분주한 삶 속에서도 영혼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제가 빛을 비추는 자로서 세상 속에 서게 하시고 짧은 인사 한마디에도 주님의 따뜻함이 담기게 하옵소서. 혹여 누군가가 슬픔 속에 있다면 제가 그들에게 다가가는 손이 되게 하시고 외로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선하신 뜻 아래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제가 걸어가는 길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순종의 여정이 되게 하소서. 날마다의 아침이 기도로 시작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밝아온 아침 속에 주님의 자비와 신실하심이 오늘도 변함없이 제 삶을 감싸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걸음 내딛는 이 순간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믿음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일상의 작은 시작이 주님과 함께하는 위대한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이라는 하루는 어쩌면 어제와 비슷하게 흘러가는 평범한 날일지 모르지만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 드려진 하루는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일상 속에 주님은 새로운 은혜를 예비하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적을 준비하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그러기에 이 아침에도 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출근하는 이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소서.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떠나는 이들에게 따뜻한 주님의 위로가 함께하게 하시고 교통의 복잡함과 사람들의 분주한 흐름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지켜주시며 맡은 일마다 주님의 손길이 닿아 성실의 열매가 맺히게 하옵소서. 자녀를 학교에 보내는 부모의 손끝에도 주님의 사랑이 깃들게 하시고 아이들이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배우고 자라며 그 마음에 주님의 지혜와 순결함이 스며들게 하옵소서. 공부의 이유가 세상적 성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우소서. 하나님, 집에서 가족을 돌보는 이들도 축복하여 주소서. 반복되는 일상과 눈에 띄지 않는 수고 속에서도 지치지 않게 하시며 그 섬김의 손길 위에 주님의 기쁨이 머물게 하소서. 설거지하는 그 순간에도, 청소하는 그 발걸음에도, 조용히 기도하는 그 마음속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마주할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 속에 주님의 지혜를 부어주소서. 옳고 그름의 경계에서, 편리함과 진리의 사이에서 순간의 유익보다 영원한 가치를 따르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제 마음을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스케줄이 바쁘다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회의 중에도, 통화 중에도, 가벼운 산책 중에도, 짧은 숨 고르기 가운데서도 주님의 이름을 마음에 되새기게 하시고 그 이름 안에서 다시 평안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때로는 당연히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게 하시고 일용할 양식, 잠자리, 함께하는 사람들, 주어지는 기회마다 감사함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작은 것에도 기뻐할 줄 아는 영혼이 되게 하시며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작은 친절 속에 주님의 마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누군가의 하루가 저를 통해 위로받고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내가 무엇을 이루는가 보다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먼저 돌아보게 하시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하루가 끝날 무렵에 제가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 삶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주님의 눈으로 평가받기를 원하며 하루의 모든 시간이 주님께 드려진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른 아침 저를 깨우시고 생명의 숨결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정적이 감도는 새벽의 공기 속에서 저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립니다. 이 하루가 시작되는 이 순간 주님의 임재가 제 마음을 감싸주시기를 원합니다. 해가 동쪽 하늘을 뚫고 떠오르듯 저의 영혼도 어둠 속에서 주님의 빛을 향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어제의 피로와 근심을 모두 주님의 손에 맡기오니 오늘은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힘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제 마음에 찬란한 아침 햇살처럼 주님의 은혜가 스며들게 하시고 제 생각과 감정이 주님의 진리로 맑아지게 하소서. 아버지, 하루를 열며 가장 먼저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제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 앞에 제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사오니 오늘 제 모든 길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제 내면을 돌아봅니다. 불안과 초조함, 지난날의 상처와 마음의 무게를 주 앞에 토로하오니 주님의 자비로 제 마음을 씻어주소서. 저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저의 중심이 주님만을 향하도록 도와주소서.
기도의 문이 열리는 이 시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제 삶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을지라도 주님의 말씀은 굳건한 반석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 위에 제 믿음을 세우게 하시고 기도 위에 삶을 지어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소서. 아버지, 이 아침의 첫 고백이 주님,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동행 없이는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른 시간 눈을 뜨자마자 주님을 찾고 숨을 쉬며 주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저의 갈급한 심령 위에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소서. 이 시간 기도로 하루를 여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각자의 처소에서 바쁜 발걸음 속에서도 조용한 침상 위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영혼들마다 주님의 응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의 하루가 주님의 사랑 안에서 견고히 세워지게 하시고 고요한 기도의 씨앗이 삶의 열매로 자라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가 끝날 때 제가 아침에 드린 이 기도가 얼마나 귀한 씨앗이었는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문을 연 하루가 평안으로 채워지고 믿음으로 걸은 하루가 감사로 마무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일 아침에도 다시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날마다 아침을 기도로 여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른 새벽에 고요한 시간 속에서 다시 한번 주님께 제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어둠을 밝히시는 빛처럼 이 하루의 첫 시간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내 영혼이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 머물게 하옵소서. 저의 눈이 뜨이자마자 마주하는 세상이 복잡하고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을지라도 제 마음은 오직 주님 앞에서 고요히 머무르길 원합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이 많고 감당해야 할 책임도 무겁지만 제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다시 고백하오니 주님이 이 하루를 친히 이끌어 주소서. 이 하루가 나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에서 의미 있게 사용되게 하소서.
저의 말과 행동, 생각과 결정 하나하나가 주님의 뜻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오며 사람들 사이에 맺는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흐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제 마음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의 진리가 저를 붙들게 하옵소서. 오늘의 선택이 내 욕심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위에서 시작되게 하시고 갈등의 순간에도 화평을 택하게 하시며 유혹 앞에서도 정직하게 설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오늘 제게 맡기신 작은 일에도 충실하게 하소서. 대단한 사명보다도 주님의 눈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루의 일상이 기도로 시작되어 기도로 이어지게 하시고 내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손으로 하는 일마다, 입으로 전하는 말마다, 발로 향하는 길마다 주의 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오늘이 어제의 실수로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회개의 은혜로 용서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새롭게 일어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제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고 오히려 주님의 은혜는 더욱 충만했음을 믿습니다. 오늘의 시작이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되게 하시고 제가 읽고 묵상하는 한 구절의 말씀이 삶의 길잡이가 되게 하소서. 성경의 약속이 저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기도의 깊이가 제 신앙을 자라게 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말보다 세상의 소음보다 제 내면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분주한 삶 속에서도 영혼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제 삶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제가 빛을 비추는 자로서 세상 속에 서게 하시고 짧은 인사 한마디에도 주님의 따뜻함이 담기게 하옵소서. 혹여 누군가가 슬픔 속에 있다면 제가 그들에게 다가가는 손이 되게 하시고 외로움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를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선하신 뜻 아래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제가 걸어가는 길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순종의 여정이 되게 하소서. 날마다의 아침이 기도로 시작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밝아온 아침 속에 주님의 자비와 신실하심이 오늘도 변함없이 제 삶을 감싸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걸음 내딛는 이 순간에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믿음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일상의 작은 시작이 주님과 함께하는 위대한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이라는 하루는 어쩌면 어제와 비슷하게 흘러가는 평범한 날일지 모르지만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 드려진 하루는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일상 속에 주님은 새로운 은혜를 예비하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적을 준비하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그러기에 이 아침에도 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출근하는 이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소서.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떠나는 이들에게 따뜻한 주님의 위로가 함께하게 하시고 교통의 복잡함과 사람들의 분주한 흐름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지켜주시며 맡은 일마다 주님의 손길이 닿아 성실의 열매가 맺히게 하옵소서. 자녀를 학교에 보내는 부모의 손끝에도 주님의 사랑이 깃들게 하시고 아이들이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배우고 자라며 그 마음에 주님의 지혜와 순결함이 스며들게 하옵소서. 공부의 이유가 세상적 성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우소서. 하나님, 집에서 가족을 돌보는 이들도 축복하여 주소서. 반복되는 일상과 눈에 띄지 않는 수고 속에서도 지치지 않게 하시며 그 섬김의 손길 위에 주님의 기쁨이 머물게 하소서. 설거지하는 그 순간에도, 청소하는 그 발걸음에도, 조용히 기도하는 그 마음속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마주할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 속에 주님의 지혜를 부어주소서.
옳고 그름의 경계에서, 편리함과 진리의 사이에서 순간의 유익보다 영원한 가치를 따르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제 마음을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스케줄이 바쁘다 할지라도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회의 중에도, 통화 중에도, 가벼운 산책 중에도, 짧은 숨 고르기 가운데서도 주님의 이름을 마음에 되새기게 하시고 그 이름 안에서 다시 평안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때로는 당연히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게 하시고 일용할 양식, 잠자리, 함께하는 사람들, 주어지는 기회마다 감사함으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작은 것에도 기뻐할 줄 아는 영혼이 되게 하시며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자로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작은 친절 속에 주님의 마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누군가의 하루가 저를 통해 위로받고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내가 무엇을 이루는가 보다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먼저 돌아보게 하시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하루가 끝날 무렵에 제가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 삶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주님의 눈으로 평가받기를 원하며 하루의 모든 시간이 주님께 드려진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